마태복음 27장 45절로 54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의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백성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물과 물이 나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우주 만물과 인간의 기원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유일한 책이기도 합니다. 우주와 인간의 기원을 알지 못하는 인간들은 끊임없이 의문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다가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한 인생의 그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찾고 찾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로 세상을 떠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문제들을 철학자들은 찾고 또 찾고 찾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철학의 학문으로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사는, 캐세라 캐세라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의 철학분파도 생겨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거기에 해답을 줄 수 있는 그 책이 바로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많은 철학자들은 그렇게 찾아 헤매다가 주님을 만나 그 문제를 해결받는 그러한 놀라운 사람들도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성경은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는 책이고 인생의 바른 길을 인도해 주는 책이고 또 어떻게 살아야 성공하는 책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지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사랑했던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그래서 세계의 최고의 사람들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다윗이 그랬고요. 요셉이 그랬고요. 다니엘, 그리고 아브라함 링컨, 맥아더 장군, 아이젠하워 대통령, 록펠러, 카네기 등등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계의 최고의 사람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사랑하시 성경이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그것을 잘 깨달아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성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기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고 성경의 부분 부분마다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근본 문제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바로 모세가 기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경을 해석하게 된 사람은 바울 사도가 해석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 기록된 성경, 그 성경에 처음 기록된 이 5권의 성경, 그걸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모세가 기록하고 바울 사도가 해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모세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기록했습니까? 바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늘의 식양, 다시 말씀드려서 하늘의 설계도를 보고 내려와서 바로 모세오경을 기록하고 그리고 성막을 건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기록한 이 모세오경과 성막, 이것을 해석한 것은 바로 사도 바울인데, 사도 바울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걸 알게 되었습니까? 바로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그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모세가 보았던 그 하늘의 식양, 하늘의 설계도, 그것을 보고 아, 그렇구나. 모세가 이것을 보고 기록했구나. 그것을 알고 내려와서 바울 서신 13권과 그 다음에 교회론을 세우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모세와 바울에게만 그러면 하나님이 그 하늘의 식양, 설계도를 보여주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에게는 그것을 일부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것을 한 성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은 하늘의 예루살렘 성을 보고 그것을 땅의 예루살렘 성, 유대 땅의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이름으로 보게 된 그 하늘의 식양, 하나님의 설계도, 그것을 바로 완전 계시로 보게 된 것이 바로 요한 사도에 의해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바로 요한계시록 21장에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을 지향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새 예루살렘 성을 들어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목표를 두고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의 설계도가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바로 새 예루살렘 성 천년왕국을 향하여 가게 되는 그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의 설계도가 이 땅에 최초로 내려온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천지창조입니다. 천지창조의 첫째 날은 무엇입니까? 바로 빛이 있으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빛을 자연의 빛이기도 하지만 이 빛은 구속사의 중심에 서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가리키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빛에 대하여 바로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1장 9절로 10절 말씀에 그 빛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하신 그 빛은 바로 요한복음 1장 9절로 10절의 말씀에 나오는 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연결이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9절로 10절의 말씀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빛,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 참빛이 무슨 빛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 그 빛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그 빛을 비추어 주셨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4장 6절은 말씀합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빛이 있으라 하신 말씀은 무엇이냐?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다는 것이 바로 이 빛이 있으라고 하는 그러한 선언에 들어있는 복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기 위하여 바로 빛이 있으라 그렇게 선언하고 계셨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빛이 이제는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 그들에게 그 빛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주여라고 부를 때에 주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와 같이 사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하십시다. 빛이 있으라. 이 빛이 있으라고 하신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따라하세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 복음의 말씀을 선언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여라고 부르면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밝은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시죠. 주여, 주여, 주여. 예. 그렇게 주여 하면 우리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 우리의 어두운 그러한 마음을 밝게 비춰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여라고 부르면 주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구원이 시작되고 신앙이 시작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주여를 부르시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두 번째로는 둘째 날에 물과 물로 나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물과 물로 나뉘라는 이 나뉘다라는 뜻에는 어디와 연결된 것이냐면 마가복음 15장 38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찢어져서 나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나뉘라 한 것은 바로 이렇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었다, 나뉘어졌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바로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람으로 오셔서 죽으셨다고 하는 것이 바로 물과 물로 나뉘라고 하는 그 선언의 말씀의 복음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 날에 하나님이 물과 물로 나뉘라 그렇게 하신 것은 인간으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으시겠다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선언하시고 싶어서 바로 물과 물로 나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둘째 날 물과 물로 나뉘라고 하는 그 구절을 읽으면서 우리는 복음의 말씀, 바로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겠다고 하는 그 복음 말씀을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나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몸이 찢기시고 죽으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사건은 바로 성전의 휘장이 찢어져서 성소와 지성소가 이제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성도들이 성소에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성소에만 들어가서 거기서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이제는 지성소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7월 10일 대속죄일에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거기에 뿌리고 거기서 기도하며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때가 바로 인간이 했던 그러한 때입니다. 그런데 그 한 번 만나던 그때, 그것도 대제사장만 만났던 그때였는데 이제는 인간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성전 휘장이 찢어지고 나눠짐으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가 이제는 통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께로 나가게 되는 그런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은 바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막혀있던 담이 허물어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연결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이 연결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자유롭게 나아가게 되는 그 길이 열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물과 물이 나뉘었다고 하는 것은 사람으로 오신 창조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하는 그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죽으심으로 바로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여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전에는 우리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울부짖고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듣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자유롭게 주여 부르며 기도하고 나가게 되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 우리에게 문제마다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님이 희생하신 것, 우리 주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이러한 엄청난 축복을 허락해 주셨음을 믿고 우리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문제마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우리의 주님이심을 깨달으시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주여 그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만으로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그분만 믿게 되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고 우리는 정말로 가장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우리 주님을 영접하시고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회개하고 주님의 그러한 죄사함의 은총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여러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의 죽음이 바로 나를 대신해 죽으신, 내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죽으신 대속적 죽음임을 깨달으시고 주님 앞에 주여라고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이제는 이러한 복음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하며 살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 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합해서 나의 옛사람이 죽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나의 옛사람, 옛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옛 자아는 바로 죄로 인하여 생겨났던 자아입니다. 그래서 그 옛사람, 옛 자아를 우리는 죽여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죽일 수 없습니다. 그 옛 자아, 그것을 우리가 죽여야 되는데 왜 그러면 그것을 죽여야 되는가? 바로 그 자아에 사탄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각종 고통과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사탄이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옛 자아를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 자아를 죽이고자 결단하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옛 자아를 죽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옛 자아를 죽이는 대표적인 그러한 도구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여러분들이 화답하게 될 때, 그때 나의 자아는 죽게 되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만이 서게 되고 또 예수님만이 우리 속에 자리를 잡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합하여 옛사람, 옛 자아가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해보세요. 아멘. 예, 아멘. 예. 그럴 때 우리의 자아가 죽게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이것이 죽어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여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아멘을 우리가 생활할 때 자아가 무너지고 예수님만이 내 안에 자리 잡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주님 앞에 무릎 꿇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내 생각과 일치할 때만 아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해서 우리의 자아가 죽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안에 세워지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아멘을 하면 견고한 자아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을 때 아멘해서 자아가 죽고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선악과를 반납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함으로 하나님과는 별도의 자신의 독립된 뜻과 의지와 견해를 가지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 견해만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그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 견해 안에 살 때 가장 행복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아담 하와의 고유의 자기의 독립된 뜻과 의지와 견해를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 견해와 상반된 뜻과 의지와 견해를 가지는 그러한 일이 바로 범죄한 아담과 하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독립된 자신의 뜻과 의지와 견해가 생기게 되므로 바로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이 가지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분리됨에서 오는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렇게 선악과를 반납하는 것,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합하여 자아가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 나의 견해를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견해에 무릎 꿇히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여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선악과를 반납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과 연합하여 옛사람은 죽었다. 한번 따라하시죠. 나는 주님과 연합하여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나에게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을 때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었다. 네, 그렇게 내가 선포하면 나는 그 사람과 싸우고 분내고 화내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성품으로 그 사람을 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옛사람이 꿈틀거리지 않습니다. 나는 완전히 무덤에 들어가서 옛사람이 썩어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선포할 때 성령께서 도우셔서 바로 주님의 성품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말씀대로 작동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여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길을 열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러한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사건인 것입니다. 바로 물과 물로 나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 그 말씀은 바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들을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 깊이 우리가 간직하면서 우리가 바로 이 복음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늘 삶 속에서 충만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자아가 죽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성품을 닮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 견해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물과 물로 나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